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국민의힘당 구일일 전당대회, 여기에 이제 누가 국힘당 대표가 되느냐 하는 데 대한 음, 시선이 집중되어 있는 가운데서 특히 이준석 그 젊은 청년이 여론조사에서 일 등을 달리고 있으니까 참 거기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쏠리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우리 젊은이들이 일하고 젊은이들이 인재가 나오고 하는 이런 것들은 참 좋은데, 또 잘못하면은 젊은이들이 너무 날뛰다가 그죠, 참 경박하게 보이고 교만해 보이는 거는 또 정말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준석이가 조금 얼마 전에 그 얘기를 하기를 뭐 대표도 시험을 쳐서 뽑아야 된다, 뭐 어? 엑셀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라야 된다, 뭐 이래가지고 센세이션을 많이 일으켰죠. 그리고 또 이준석이가 나올 때마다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비판하는 어, 너무 젊은이가 그렇다 하는 그런 것도 많이 있고 한데, 그래서 저는 이준석의 이 하는 모습, 좀 나쁘게 얘기하면은, 나쁘게 얘기하면은 이준석의 이 교만, 이걸 볼 때에 옛날 잘 지는, 잘 되는 집안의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관계가 떠오르더라고요. 어차피 이준석이나 뭐 딴 사람들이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여당이나 야당이나 경상도나 전라도나 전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한 집안의 식구, 시어머니와 며느리. 근데 이 관계가 잘 되면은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이 관계가 무너지면은 그야말로 고부간의 갈등, 말도 못하는 그런 집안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준석 씨도 좀 자기의 자세를 좀 생각하고, 나이 많은 우리 꼰대들도 좀 우리 역할이 뭔가를 생각하고, 어, 이런 의미에서 이준석의 교만 며느리와 시어머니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어 갑니다. 업로드하는 지금 시각, 촬영하는 지금 시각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금요일 오전 한 열 시쯤 된 그런 시각이래요. 늘 얘기하지만은 우리 하나 되고 단결되는 그런 의미에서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응원의 댓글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참 많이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준석이라는 분을 우리 한번 먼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분이 그 평론가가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준석 그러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삼십육 세에, 올해가 삼십육 세고 서른여섯 살이고 삼십육 세에 국회의원은 한 번도 못한 영선 의원이고, 그리고 어, 청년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이상하게 국회의원 한 번도 안 했는데도 중진으로, 그죠? 뭐 활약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그래서 이준석 그러면 삼십육 세 영선 청년이다. 왜냐하면은 국회의원은 보통 삼선이 되어야만이 중진 반열에 올라섰거든요. 근데 이, 이 이준석이는 세 번 다 떨어졌어. 국회의원 나올 때마다. 그런데도 중진 역할을, 그죠? 중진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말. 최고위원인가 뭔가. 그래서 이분이 이 그 어린 놈이 정치를 그런 책을 쓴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이준석이가 뭐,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한 얘기가 뭐냐면은 이준석이는 사람을 바꾼다고 정치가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것이 정치권의 계획에 대한 내가 낸 결론이다. 그런 주장을 해요. 사람을 바꾼다고 정치가 크게 바뀌지 않을 것이다. 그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번 총선 대선에서 사람에 집착하지 않기로 했다. 사람에 집착하지 않기로 했다. 어떤 생각과 이력을 가진 사람이 선출되느냐 보다도 얼마나 국민을 위한 시스템의 변화에 대한 약속을 지킬 수 있는지에 가치를 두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생각과 이력을 가진 사람이 선출되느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국민을 위한 시스템의 변화에 대한 약속을 지킬 수 있는가에 가치를 두었다. 아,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어, 대담집에서 그렇게 대담집 공정한 경쟁에서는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실력과 실력 위주야말로, 실력주의야말로, 실력과 실력주의야말로 이십일 세기의 시대정신이다. 맞아요. 어느 한 분야, 예를 들어서 뭐, 뭐 컴퓨터 분야라든지 조그마한 그런 분야에서는 실력과 실력주의야말로 이십일 세기의 시대 정신이 빌 게이츠처럼 그런 사람이 나타나는 게 시대 정신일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지도자라는 것은요, 인격, 그릇이 있거든요. 경륜이 있고, 그죠? 이게 지도자입니다.
한 분야에서 일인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력과 실력 위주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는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것도 실력 물론 갖춰야 됩니다. 안 갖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실력을 갖추되 그 실력을 담을 수 있는 인격, 그 다음에 그릇, 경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술에 비교하자면은 지도자는 종합예술이에요. 그런데 뭐 엑셀을 다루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물론 시대가 그런 것들을 요구하긴 하지만은 엑셀을 다루는, 그럼 지도자가 엑셀을 다뤄야 됩니까? 아니면 지도자는 엑셀을 잘 다루는 사람을 다루어야 됩니까? 그 왜 이런 식의 얘기가, 그죠? 저도 성격이 직선적이 돼서 말을 팍팍 잘 뻗어버리는, 어? 속에 담아있지 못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만은, 지도자가 되려면 조금 좀 달라야죠. 음? 조금 좀 달라야죠. 그러니까는 딴 사람들은 그럼 엑셀을 다룰 것 같으면은, 어? 그러면은 뭐 명심보감도 봐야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는 또 뭐 꼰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아니 안 그래요? 시험을 볼 것 같으면 왜 엑셀만 봐야 됩니까? 엑셀도 봐요. 어, 엑셀도 보고 명시보감도 보고 그 다음에 또 뭐 뭐 뭐 고전도 보고 또 뭐도 보고 전부 다 봐야 될 것 아닙니까? 왜 그러면 이준석이는 자기가 조금 엑셀을 다루는가 안 다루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젊은이라고 그쪽에만 맞추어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윤석열, 최재형, 나경원, 주요, 주호영 이런 사람들은, 그리고 또 야당으로 돌아, 여당으로 돌아가면 조국, 추미애, 윤미향 이런 사람들은 참 지도자는 말을 그러면 지도자는 입이 무거워야 돼요. 왜 말 한마디에 국가의 운명이 좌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럽니까? 인격이 있어야 되고 그릇이 돼야 되고 경륜이 있어야 돼요. 조금 뭐 어째가지고 공부 좀 해가 좀 더 읽어가지고 사법시험 됐단다. 조금 뭐 어째가지고 미국 유학 가지고 하버드 대학을 나왔단다. 그런데 함몰대가 교만을 떨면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와 며느리 얘기를 들는 게 왜냐?
또 이러면 옛날 얘기라고 그러는지 모르지만 옛날이 없는 오늘 없습니다. 그죠? 어제 없는 오늘 없고 오늘 없는 내일 없어요. 그래 우리 자꾸 뭐 어쩌고 세대를 나누고 뭐 어쩌고 하면 좋은 줄 아는데 성경은 그렇게 하는데 전부 아울러요. 왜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데 우리보다 앞선 세대 보통 한 세대를 삼십 년 보지 않습니까? 삼십 년 더, 더 지났다고 그렇게 늙은 것도 아닙니다. 삼십 년 젊다고 그렇게 우리가 애숭이로 취급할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은 안 돼요. 어? 예를 하나 들어봐. 그, 이걸 설명을 할까요? 한 집안이 시어머니가 잘 세대를 이끌다가 이제 나이가 드니까 며느리를 받습니다. 그러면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우리 집안은 어떻고 살림을 어떻게 하는 거 경험담을 쭉 얘기를 하면서 이제 차츰 차츰 익혀게, 익혀가게 만듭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어느 때가 되면 고방열쇠, 우리 이제 고방이라는 것은 옛날 그 뭡니까? 곡식을 재어놓는, 그죠? 일종의 그 집안의 살림을 상징하는, 그 집안의 모든 것을 상징하는 걸 고방열쇠라고 그러거든요. 일종의 창고 열쇠, 뭐. 뭐 창고하고 좀 조금 감이 다르긴 다릅니다. 고방열쇠를 이제 며느리에게 줍니다. 그럼 시어머니가 그래, 얘야, 그동안에 참 고생 많이 했다. 이제는 나는 나이도 있고 하니까 고방 열쇠를 너에게 맡길 거니까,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집안의 살림을 모든 걸 의미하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고방 열쇠를 주면서 이제는 네가 이제 책임지고 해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배운 여자고 배운 며느리고 지혜가 있는 여, 며느리고 정말 인격이 있고 그릇이 있는 며느리 같으면은 달랑 안 받아요. 아이고, 어머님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아직 어려서 모릅니다. 어머님이 갖고 계세요. 그럼 그러면 또 정말 경험이 있고 지혜가 있는 시어머니 같으면, 아, 그래, 아직은 내가 더 할까? 이렇게 합니까? 시어머니가? 아니죠. 아니다. 네가 해야 된다. 그렇게 서로 인격을 존중하는 거예요. 그게. 쇼하는 게 아니고 타계민이처럼 그런 쇼하는 게 아니고 서로 인격을 존중하면서 서로 상대편을 존경하면서 서로 내가 겸손해지면서 결국 그런 식으로 얘기가 오고 가다가 결국은 누가 받아야 됩니까? 며느리가 고방 열쇠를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며느리가 앞장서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고방열쇠를 받아가지고 이제는 며느리가 고방열쇠를 받았다고 모든 일을 제멋대로 합니까? 이것도 또 인격이 덜 된 인간이에요. 이렇게 한다면. 일이 있을 때마다 어머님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럼 어머니는 아이고 얘가 내, 내가 뭘 아나, 이제는 네가 해라. 서로 그러지만은 일이 있을 때마다 시어머니에게 여쭈어보고 시어머니는 또 나름대로 며느리를 아끼면서 조언할 거는 조언하고 또 맡길 거는 맡기고 이런 식으로 나가는 집안은 잘 돼요. 잘 되는 집안이에요. 그런데 그만 시어머니 며느리 붙어가지고 찢이고 볶고 싸우고 못 잡아먹어 사는 그런 집구석은 절대 안 됩니다. 이걸 정치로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이준석 씨. 딴 국힘당에도, 저도 뭐 국힘당 별 좋아 안 합니다만은 거기에도 좀 연세 들고, 그죠? 인격을 갖추고 그릇이 되고 경륜이 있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내가 최고로 여론조사 일 등을 할 때일수록 겸손해지면서, 아, 이거 이래 되는데 어떡합니까? 오히려 참 제가 여론조사 일 등이 되고 오히려 겁이 납니다. 두렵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물어보듯이 그렇게 하는 그런 인격, 그런 그릇, 그런 경륜을 쌓으면 안 됩니까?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런 며느리가 해야 됩니다. 때가 되면. 지금 썩어 빠진 이 꼰대들 뜯어치우고 지금 일을 해야 됩니다. 이준석같이 젊은 사람이. 그러나 자기가 인기 좀 있다고 뭐 좀 어쩐다고 선배들을 깡그리 무시하고 시험을 쳐야 된다. 엑셀을 다루는 사람을 해야 된다. 그따위 소리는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 얼마나 교만해 보입니까? 응? 그리고 세계 어디에도 시험을 쳐가 대통령 뽑았다는 얘기, 지도자 뽑았다는 얘기 나 아직 못 들었어요. 물론 그 얘기는 자기가 뭐 그 말하던 실력과 실력주의를 좀 실력 있는 사람이자 어, 아무것도 모르고 뭐, 어? 그냥 옛날에 해오던 그런 스타일로 음? 아부나 하고 기회나 노리고 그런 식으로 하지 말자. 그런 뜻도 물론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런 때일수록 좀 더 겸손한 모습을 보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응? 참 이게 나는 아쉬웠어요. 이준석이 보고.
그래서 이런 것을 안, 아놀드 토인비 교수, 유명한 거죠. 어, 교수에서 이제는 뭐 저 세상으로 가셨습니다만, 아놀드 토인비 교수가 우리 한국에 왔을 때에 한국 보고 제일 놀란 게 딴 게 아니고 대가족제를 보고 놀랐어요. 대가족 제도를 보고. 그래서 아놀드 토인비가 그 얘기했죠. 딴 거는 전부 다 대한민국이 버려도 좋은데 대가족 제도 이것만은 절대 버리지 말아라. 이 전통은 이어가라. 이런 내용을, 이런 그걸 자기는 느낀 거예요. 경륜이 있고 실력이 있고, 그죠? 근데 우리는 그냥 헤어지면 좋은 줄 알고. 그게 종말의 징조거든요. 뭐 이런 게 안 돼요. 종말이 되면. 성경의 예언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종말이 되면 막 헤어지고 찢어지고 볶고 나누고. 그래서 서양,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고 그러죠. 노인이 그 어느 마을에 어떤 동네에 노인이 죽으면은 그 동네에 도서관이 하나 사라지는 거다. 노인들은 그만큼 지혜의 보고라는 거예요. 나이 들었다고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젊었다고 너무 나대지들 마세요. 그래서 저는 그래 봅니다. 내 주위에 연세 많은 분이 있습니까? 흔히 말하는 늙은이가 있습니까? 내일의 내 모습이에요. 내일의 내 모습. 내가 내일 되면 그렇게 될 겁니다. 내 주위에 젊은 애들이, 젊은이들이, 청년들이 있습니까? 그분은, 그 어린이, 그 청년들은 어제의 내 모습이에요. 노인은 젊은이들에게 내일의 내 모습이고, 젊은이들은 노인들에게 어제의 내 모습이에요. 그럼 그게 그거고 그게 그건데 뭘 그렇게 자꾸 세대를 나누어가 뭐 어쩌고 저쩌고. 좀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여 제발 좀 그러지 맙시다. 그 젊은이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입니다. 연세 많은 그분들 나를 길러준 부모들입니다. 왜 그렇게 언덕도 모르고 그렇게 까불고들 앉아 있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보면 좋은 예가 있어요. 젊은이들이 새로운 세대가 새롭게 권력을 잡은 사람이 노인들을 어떻게 대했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역사의 변환점을 이렇게 성경에 나옵니다. 우리 자 민수기 십일 장 이거는 이제 모세가, 그죠? 광야에서 백성들이 만나만 먹다가 고기가 먹고 싶다고 투쟁을, 투쟁을 하고 막 저거 돼. 모세가 그런 얘기를 하죠. 차라리 왜 나에게 이런 걸 맡겼습니까, 하나님? 그만 나를 데려가 주십시오. 내 감당 못하겠습니다. 이랬을 때 하나님 뭐라고 그럽니까? 장로들을 뽑아라. 장로. 이거는 이제 연세 많은 분을 얘기해야 돼. 연세도 많아. 그냥 나이만 먹어가지고 나이값 못하는 그런 인간들 말고 나이가 들었지만은 분별력도 있고 실력도 있고 인격도 있고 경륜도 있고 실력도 있고, 그죠? 이런 분들, 존경받는 이런 분들. 그분 칠십 인들을 뽑아가지고 그분들과 같이 의논해가지고 그리고 모든 짐을 그분들과 나누어져라. 그래가지고 아주 지혜롭게 광야에서, 광야 그러면 들판입니다. 허허벌판입니다. 거기에서 잘 해결하는 노인들을, 엘더, 장로들을 잘 활용해가지고 해결하는 그런 멋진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 게 있는가 하면은 열왕기상 십이 장에 보면은 이제 십이 장 그게 보면 르호보암, 남유다, 그 이제 다윗, 그 다음에 밑에 솔로몬 때까지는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안 갈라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솔로몬이 나중에 이방 여자를 취하고 우상 숭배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남북으로 이제 형벌을 가요. 남북으로 갈라버리거든요. 우리나라처럼 남북이 갈리게 됩니다. 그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남유다, 아, 남북으로 갈려가지고 남유다 초대 임금이 르호보암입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이 자기가 앞으로 행정을 해나갈 때 어떻게 할까 하는 것을 노인들에게 먼저 물어봅니다. 그때 노인들은 뭐라고 그러느냐? 여태까지 어렵던 그 모든 문제들을, 큰 짐들을 벗겨주라. 좀 가볍게 해주라. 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에 그 말을 르호보암은 따르지를 않고 자기와 같이 자란 소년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소년들은 뭐라고 그래요? 아니다. 더 형벌을 가해라. 더 짐을 지워라. 더 회초리를 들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때에 르호보암은 자기와 같이 자란 소년들의 말을 듣습니다. 연세 많은 노인 장로들의 말을 안 듣고 소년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그걸 성경은 뭐라고 대기하느냐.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 대답할세 노인의 교도를 버리고 노인들의 말을 버리고 소년의 가르침을 쫓아 저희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 부친은 솔로몬 임금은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였으나 나는 전갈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그래가 결국 남북이 갈라지고, 그죠? 몇백 년간 고생하는 그런 시대로 달합니다. 노인이라고 무조건 그래 마세요. 그래서 성경은 노인을 공경하라 그래요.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요. 그것이 지혜고 그것이 네가 이 땅에서 잘 되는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이준석 씨, 지 아니라도 물론 뭐 어, 충고를 받고 상담을 하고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제발 그러지 맙시다. 그래서 우리 그런 얘기가 있죠. 수신지국, 수신지가 치국평천하, 그죠? 내부터, 내 집안부터 먼저 갈고 닦고 이런 다음에 세상을 다스리고 지도자가 되라고 그럽니다. 이 여기에서 좀 깨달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다 보세요. 모세는 노인들의 의견을 잘 들어가지고 잘 해결하는데 르호보암 왕은 자기와 같이 자란 소년들의 얘기를 듣다가 완전히 나라를 망국의 길로 이끌고 맙니다. 정말 이 예를 보고 이 예를 보면서 지가 나이 많다고 나이 많은 사람 편드는 겁니다. 나이 많은 사람은 어차피 뒤로 물러나야 됩니다. 시어머니는 어차피 뒤로 물러나야 됩니다. 며느리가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며느리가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시어머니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갖고 놀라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정말 경험담을 충성스럽게 사랑스럽게 권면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과 이것의 조화를 잘 이루는 집안은 자손 대대로 잘 됩니다. 그러지 않고 치지고 볶고 싸우는 집안은 그냥 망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도자가 되려고 나선 이준석 씨, 인격, 그릇, 경륜, 실력 이런 것들을 갖춘 노인들을 무조건 무시하지 마세요. 젊은이들을 또 무시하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젊은이들의 그 의견 같은 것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얘기합니다. 노인에게는 뭘 배워야 됩니까? 경험을 배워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젊은이들은 경험을 못 하니까. 그럼 소년들에게는 뭘 배워야 됩니까? 감각을 배워야 돼요. 이걸 두 개 조화를 잘 해야 돼요. 지도자가 진짜 되고 싶거든. 경험과 감각. 연세 많은 분들의 경험, 젊은이들의 감각, 이걸 조화를 잘 이루면서 인격을 닦아나가고 그릇을 키워가고 경륜을 쌓아가고 실력을 늘려가는 그런 지도자들, 이준석 씨를 비롯해서 그런 지도자들이 많이 나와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바로 세워주기를 꼰대의 한 사람으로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